즉문즉답하겠다. 그 생각으로 왔습니다. 질문하십시오.
네, 질문하실 분들은 손을 번쩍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은 일어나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은 요즘 그 스페인어로 그 티키타카라는 말이 있죠? 예? 짧게 해요, 짧게. 요점만.
그러면은 일단 이조허윤이고 얘기해 주신 부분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저는 교육 쪽에 관심이 있어서 이쪽으로 조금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짧게 질문을 드리자면은 우리들 모두 아마 자라오면서 선생님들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많이 받아왔을 것이고 이는 성인이 된 대학생 이후에도 교수자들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많이 받아왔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의원님께서는 이런 부분의 해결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청년으로서 저는 이런 부분을 상당히 많이 고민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제 후배가 될 다른 사람들이 이런 문제를 겪지 않았음에서 이 부분에 대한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어릴 때 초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수없는 불이익을 받았습니다. 그건 내 집안이 유력 집안의 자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그게 상례화되어 있었어요. 대학 때도 그랬어요. 그런데 내가 이런 이야기하면 학생 실망할 건데 나는 참고 참았습니다. 내가 갑이 될 때 안 보자. 내가 갑이 될 때까지. 그런데 내가 갑이 되고 난 뒤에 나는 갑질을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내가 우리 직원들이나 검사 시절이나 정치할 때 우리 직원들한테 갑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답하는 것은 참아야 된다. 참고 내가 갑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심지어 내가 대구서 고등학교 다닐 때는 삼육고등학교 다닌다고 그 당시에 대구 반월당에서 버스를 타면 여고생들이 그 당시에는 타면 가방을 다 받아주는 게 관례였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종점 갈 때까지 가방도 안 받아줬어요.
그런데 그때도 참아야 되죠. 참고 나중에 내가 갑이 됐을 때 나한테 갑질하던 놈은 한번 기회 되면 되돌려주고 대신 밑에 사람들하고 동료들한테는 갑질해서는 안 되죠. 예, 또.
네, 손을 번쩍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 자신 있게 이제 손들어.
네, 여기 둘째 줄 여성분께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2조의 김세린입니다. 그 홍 대표님께서는 그 검사 생활을 하셨다고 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윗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 검사 생활을 하면서 그 기득권의 부패를 눈앞으로 직접적으로 많이 봐왔을 텐데 지금 시간이 지난 현대 대한민국에서 정경유착은 과거보다 완화되었냐고 생각하는지 그 생각을 좀 묻고 싶고, 그 정경유착이 지금 우리 시대에서 사라졌는지, 네, 좀 완화됐는지 과거보다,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그 원인은 무엇에 있는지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정경유착. 이 정경유착 문제는 미국도 똑같습니다. 일본도 똑같습니다. 일본은 아예 정경분리가 아니고 정경이 유착된 정권입니다. 2차 대전 이후에. 미국도, 미국에 여러분 우리나라만 자꾸 정경유착 정경유착 하는데 미국의 대통령 선거 한번 보십시오. 그 대통령 선거할 때 후원금 모집하죠. 후원금을 7천만 달러, 뭐 8천만 후원금 많이 모집하는 것이 그 대통령 선거 이기는 길입니다. 미국은 대통령 선거에 선거비용 제한이 없어요. 제한이 없다 보니까 TV 광고하는데 수천만 달러를 써요. 전형적인 정경유착이죠. 지금 학생이 질문하는 정경유착의 문제는 어떤 문제냐? 정권과 유착해서 기업이 특혜를 받는 그런 문제죠. 과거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작고 또 관치경제가 횡행할 때이기 때문에 관하고 유착을 하면 돈을 버는 기회가 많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세계 10대 경제대국으로 성장을 해버렸어요.
지금은 관하고 유착해서 돈을 벌겠다. 그러면 정권 바뀌면 전부 감옥 갑니다. 그런 의미의 정경유착은 없다. 이미 그 시대가 지났다. 그래서 정경유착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과거 관치경제를 주로 하고 그리고 경제 규모가 작을 때 이야기다. 그렇게 답하겠습니다. 예.
네, 손을 번쩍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줄의 여성분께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저는 6조 윤지희입니다. 조금 가벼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지금 홍 대표님이 홍카콜라 TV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고 약 30만 명이 넘는 구독자도 보유하고 계신데 물론 저도 구독자입니다. 정치인으로서 기사나 뉴스 그 이외의 시사 방송으로 자신의 의견이나 입장을 밝힐 수 있으셨을 텐데 유튜브를 통해서 밝히시는 이유가 뭔지, 어떻게 유튜브를 하게 되셨는지 계기가 궁금합니다.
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는 한국의 언론 환경입니다. 한국의 전 언론이 좌편향으로 거의 돌아섰기 때문에 이거 아무리 우리가 주장하고 이야기를 해도 그걸 실어주질 않아요. 그래서 제대로 된 소통 창구가 있어야 되겠다. 대국민. 그래서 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저보고 막말했다. 내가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막말하는 내용이 뭐냐 이야기해봐라. 아무런 말도 못해요. 막말한 게 없는데 막말했다고 뒤집어 씌워가지고 이상한 사람 만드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이런 좌편향 언론 관행을 타파해야 되겠다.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하나 좋은 거는 언론기관에서 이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즉각 내 반박을 하거든.
지금 유튜브에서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의 제작은 배현진 사장이 합니다. 배현진이가 사장이고 나는 그 출연진에 불과해요. 돈 한 푼도 안 받는. 사장이라고 이제 앉아서 나한테 이제 지시하고 명령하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해라. 내용은 이제 내가 알아서 하죠. 그래 하는데 다른 유튜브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지금 유튜브 중에서 자극적이고, 응? 또 턱도 있는 소설 쓰면서 사람들을 기호에 맞추는 그런 게 많아요. 근데 나는 유튜브 하면서 이게 나중에 내가 정치를 계속 하거나 말거나 내가 무슨 활동을 할 때 그게 나를 비난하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절대 나중에 내가 당할 거 생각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근거가 있는 말만 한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가 없을 수 있죠. 나는 재미로 유튜브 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나는 30만 명만 되면 정치 유튜브 채널로서는 그 정도만 하면 된다. 그리고 다른 유튜브 채널이 자극적이고 즉각즉각 반응하는 때가 있어요. 오늘 나오면 바로 뭐 어째요 오후에 반응하고, 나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그게 틀릴 수 있고 거짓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자료를 찾아보고 좀 늦더라도 정확한 분석과 판단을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맞다. 그런 생각으로 유튜브를 합니다. 아마 한국의 언론 환경이 개선이 되면 내가 유튜브 할 필요가 없어지고 안 해도 될 겁니다. 근데 아직 개선되지도 않았고 개선될 기미도 안 보입니다. 계속 유튜브 통해서 대국민 홍보활동을 하고, 그리고 다른 유튜브 채널하고 나는 경쟁한다는 생각은 털끝만치도 없습니다. 유튜브 하면서 내가 돈 1원도 내가 받지 않고 하고 있고, 지금 기울어진 언론 운동장에서 그걸 바로잡는 노력만 하고 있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예.
네, 손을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두 번째 줄에 있는 남성분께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8조의 이준성입니다. 대표님께서 아까도 자유시장으로 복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그래서 진보 쪽에 있는 사람들과 어느 정도의 공감대를 갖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더 말씀드리자면 대표님께서는 흔히 말하는 신자유주의 시장이 어쨌든 사회 내에 불평등을 만든다는 거는 그 문제의식을 갖고 계시지만 자유시장으로 좀 더 돌아갈 필요가 있다고 보시는 건지, 아니면 자유시장 자체를 좀 더 절대적으로 옹호하시고 결국은 시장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민주주의 사회, 자유시장경제 사회는 절대적 평등을 추구하는 사회가 아닙니다. 능력에 따라서 자기 것이 주어지는 그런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고, 그리고 자유시장경제 사회. 그게 극도로 간극이 생길 때 불공정을 최소한 간극으로 메꿔주는 것 임무가 국가의 임무입니다. 그렇지 않고 국가가 나서서 강제적으로 배분하는 사회는 사회주의 국가. 그건 바람직스럽지 않죠. 불평등이나 불공평이라는 것은 능력에 따라서 불평등할 수 있고 불공정할 수가 있습니다. 87년도에 6.19 선언 나고 난 뒤에 노동운동이 폭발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 구호가, 대표적인 구호가 우리 아버지는 청소부인데 너가 아버지는 왜 사장이고, 그게 대표적인 구호였어요. 그건 나는 옳지 않다고 보죠. 내가 아무리 밑바닥에서 자라가지고 힘들게 살아도 그런 말은 하지 않습니다.
자기 능력에 맞는 그런 대접을 받는 사회가 정당한 사회고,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 자유시장 경제 논리고, 또 거기서 심각한 불공정이나 불평등이 나올 때 국가가 개입하는 거예요. 지금 문재인 정부는 이게 바꾸어져 있어요. 이게 원칙과 예외가 바뀌어져 있어요. 예외가 원칙이 되어 있습니다. 강제적으로 세금 많이 걷어가지고 현금 많이 퍼주면 그게 강제적인 배분이죠. 그게 정의로운 사회냐? 그건 정의로운 사회가 아니죠. 지금 최근에 이전 소득이 근로소득을 초과했어요. 이전 소득이 근로소득을 초과한 그런 사람이 1,000만 명이 넘었다는 보도를 봤습니다. 그게 무슨 소린가 하면 국가에서 지급하는 각종 보조금, 현금 지원이 자기가 일해서 버는 돈보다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베네수엘라, 그리스. 베네수엘라, 그리스가 망한 가장 큰 원인이 이전 소득이 근로소득을 초과하는 계층이 대다수였기 때문에. 그거는 망해가는 사회죠. 지금 좌파 사회주의 경제를 주창하는 사람들이 소득주도 성장을 이야기하는데 나는 그거 쳐다보면서 야, 저런 사람도 학자라고, 또 저런 사람이 나와서 나라 운영한다고 설치는 기이한 나라가 되었다. 개인의 창의와 능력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이 6.25 폐허에서 지금의 대한민국을 이루었어요. 근데 그걸 다 뒤집었고 산술적인 평등, 산술적인 공정만으로 나라를 끌고 간다. 그럼 이 나라가 정상적인 나라가 될 것 같냐? 정반대로 갈 겁니다. 점점 어려워질 겁니다. 점점 서민경제가 파탄이 되고 여러분의 꿈의 자리는 사라질 겁니다. 최근에 보십시오. 대기업이 해외 탈출을 시작을 한 지 오래됐어요. 내가 지난 대선 때 문 대통령이 되면 안보 위험이 올 것이다. 미국이 등을 돌릴 것이다. 일본이 등을 돌릴 것이다. 그리고 안보 위협이 올 것이다. 그리고 좌파 경제정책은 서민 경제를 파탄으로 몰고 갈 것이다. 그 이야기 했을 때 아무도 그 막말이라고 하고 귀 기울인 사람 없었어요. 근데 불과 2년 만에 그게 사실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거기 아는 사람이 과연 국민들 몇 프로가 됩니까? 단지 살기 어렵다고 식당에 안 가보세요. 지금 냉면 한 그릇이 얼마인지, 얼마나 돈이 올랐는지, 물가가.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이 nation rebuilding 해야 하는 시점이다. 나라를 다시 재건해야 되는 그 시점에 와 있다. 더 망가지면 재건하기도 어려워진다. 지난 1월부터 유튜브 통해서 일본 이런 식으로 자극하면 경제보복이 들어올 것이다. 1월부터 이야기합니다. 몇 번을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일본이 경제보복을 하기 시작하면요, IMF 이상 가는 대혼란이 옵니다. 그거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일본의 경제보복에 대해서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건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의 자세가 아닙니다. 개인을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 그건 개인의 자세죠. 지금 며칠 전에 항일운동 뭐 한다고 송파의 어느 국회의원이 내가 그걸 떠드는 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란 게, 이 사람이 국제경제학에 서문이라도 읽어보고 저런 소리를 하냐. 지금 구한말도 아닌데 어떻게 위정척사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100년이 110년이 지난 구한말 이야기를 지금 하느냐. 일본의 경제 규모가 우리의 3배가 넘습니다.
일본의 협력 대상이지. 그거는 배척 대상이 아니에요. 내 최근에도 유튜브에 그런 이야기 한 게 있어요. 징용 문제 가지고 대법원 판결로 비롯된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나는 내 아버님이 일제시대에 징용에 끌려갔다가 구사일생 살아온 사람입니다. 나도 유족 보상 청구가 있어요. 그러나 나는 일본에 대해서 유족 보상 청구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 일본과 화해를 할 때 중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중일전쟁 때 남경에 일본군이 진주해서 30만 명을 일거에 학살을 했어요. 학살했어요. 731 부대라고 할빈 지역에 거기서 세균전을 연구하면서 한국 일본인들을 불러갖고 세균 실험을 직접 몸에 한 그런 놈들이야. 1000만 명 이상이 사상자가 났어요. 그런 중국이 일본하고 화해를 할 때 돈 한 푼 안 받고 깨끗하게 서로 앞으로 잘하자고 했어요. 65년도 한일회담 후에 받은 청구권 3억 달러 그리고 무상으로 아니요 차관으로 받은 돈 전부 합쳐서 우리가 고속도로 만들었죠. 포항제철 만들었죠. 다 했습니다. 박정희 경제재건의 기반이 됐던 돈이 65년도 한일회담 후에 받은 그 돈입니다. 이제는 국제관계를 개인적인 감정을 앞세울 때가 아닙니다. 나는 이 집권, 이 좌파정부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 아버지들이 일제시대 과연 뭐 했냐? 농협에 서기하고 금융조합에 서기하고 전부 친일분자들 아닙니까? 일본 순사하고 헌병보조하고 자기 받고, 그게 이 정권의 좌파 정권의 부모들의 세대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친일 청산에 앞장설 수 있냐? 자기 아버지부터 청산해야지. 그거 아니지.
내가 지난번에 일본 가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2년 전에 전술핵 때문에 일본 가가지고 아사히 TV에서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길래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한테 그런 질문하면 안 된다. 내 아버지가 일제시대에 징용 끌려갔다가 후사일생으로 살아온 사람이다. 내한테 그런 질문하면 좋은 말 나가겠느냐. 그 말하니까 아사히 TV하고 일본 언론에서 한일 관계 과거사에 대해서는 입을 탁 닫아버려요. 내 나온 김에 또 이야기를, 세계사 이야기를 좀 할게요. 스페인 가보면 여러분 스페인 얼굴이 까무잡잡하게 중동인하고 피가 섞여 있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이 그게 전형적인 그 유럽인들 얼굴이 아닙니다. 그럼 스페인이 왜 스페인 국민들이 까무잡잡하게 중동인처럼 튀기처럼 생겼냐? 스페인 남부의 발렌시아라는 지방을 700년을 지배한 민족이 아프리카 중동의 무어족입니다. 무어족. 700년을 침탈을 했어요. 지금 리비아하고 모로코하고 이게 무어족이 중심이 돼 있어요. 그러면 스페인이 700년 그 식민지를 남부 지역에 식민지 지배를 당하고 고통을 당했는데, 여러분 엘시드라는 영화 못 봤죠? 여러분들은 어려서 못 봤을 거예요. 찰턴 헤스턴 나오는 스페인의 국민 영웅이 엘시드라는 장군인데 그게 이제 무어족하고 싸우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지금 스페인이 아프리카 무어족 주축이 된 나라들하고 감정을 갖고 있습니까? 또 하나 예를 들어줄게요. 노벨 평화상은 스웨덴 한림원에서 정하지 않고 노르웨이 노벨 평화상 위원회가 따로 있습니다. 노벨이라는 게 뭡니까? 스웨덴의 다이나마이트 발명한 노벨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의학상, 물리학상 뭐 쭉 했죠. 문학상. 근데 평화상만큼은 노르웨이 노벨 평화위원회에서 정합니다. 그럼 노벨이라는 사람이 왜 평화상만큼은 노르웨이한테 줬느냐? 스웨덴이 19세기에 노르웨이를 거의 100년을 지배를 했어요. 식민 지배를. 그래서 노벨이 평화상은 노르웨이한테 주면서 과거 잊고 잘 지내자. 지금 스웨덴하고 노르웨이가 싸웁니까? 지나간 역사는 우리가 기억만 하고 있으면 될 것이지. 그걸 현재하고 연결시켜가지고 미래까지 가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된다. 방해해서는 안 된다. 과거의 아픈 역사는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지. 기억하고 그것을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지. 그걸 미래하고 연결시켜가지고 해서는 안 된다.